내 눈에 콩깍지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장경준은 드디어 의식을 되찾았고 미리네는 퇴원을 하게 되었어요. 장우는 경준에게 네가 일어날 줄 믿고 있었다고, 삐약이가 정성스럽게 간호를 했다고, 널 깨운 거라고 했어요. 도식은 가족들에게 미리네의 골수 기증을 해준 사람이 경준이라고 전했어요. 은숙은 병실로 와서 경준을 따로 보자 했고 경준에게 죽다 살아났다는 소식 들었다면서 고맙다고 말을 전하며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그 이상은 안 되겠다고 전하는 모습입니다. 미리네를 그 집에 못 보낸다며 원수의 집안인데 어떻게 보내냐고 하는데요. 경준은 안 된다는 거 알면서도 자꾸 미리네가 눈에 밟힌다고 은숙에게 말했어요. 궁금하고 보고 싶고 그럴수록 마음이 아프다고 안 된다는 거 잘 알고 있다는 얘기를 하며 노력은 해보겠다고 경준은 은숙에게 얘기했어요. 경준은 영희에게 다가와 커피를 건네며 재판 전에 퇴원할 수 있다는 말을 전했고 이제 할 일은 다 했다고 손을 내밀고 미리네랑 건강하게 잘 지내라는 말에 영희는 손을 잡지 않겠다고, 영희는 경준씨가 필요하다고 그 약속 지키라는 영희의 말이 끝나자 경준은 자리를 떠나는 모습입니다. 영희와 경준의 모습이 안타깝기만 하네요. 재판 날에는 차윤희와 심원섭 그리고 세준이까지 판결을 받는 모습입니다. 차윤희는 영희의 가족들 앞에 무릎을 꿇으며 한 번은 사과를 하고 싶었다고 말했고 이제서야 자신의 죄를 깨닫는 모습으로 정말 죄송하다고 죽는 날까지 반성하겠다고 눈물을 흘렸어요. 차윤희는 이영희에게도 사과가 늦어 미안하다고 했어요. 은숙은 소리내어 슬프게 울었고 영희는 은숙을 안아주는 모습이었어요. 예고에서는 장경준은 몇 년 동안 미국으로 떠나려고 하는데요. 장경준이 우는 모습을 보고 장우는 이영희의 집을 찾는 모습이네요. 가족들에게 사과를 하며 경준이와 영희를 만나게 해달라고 할 것 같습니다. 차윤희는 장희재와 이혼을 해야 영희와 경준이 결혼을 할 수가 있다고 이혼을 원하는 모습입니다. 이영희와 장경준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싶은데 돌고 돌아서 결국은 운명적인 만남으로 해피엔딩이 될 것 같습니다.